친구들 안녕, 하비맨입니다. 오늘은 여러분들께 어떤 이야기를 할까 하다가 오늘 케이티 총액결합 프리미엄에 대해서 이야기해 주려고 해. 이 영상을 본다면 십이월 일일부터 바뀌는 정책에 대해서 알 수 있을 거야. Let's go!
하비맨.
총액결합 프리미엄에 대해서 알려줄게. 집에 인터넷이 있으면 이제 가족들 다섯 명이 묶어가지고 할인받을 수 있는 제도야. 인터넷 약정이 일 년 이상이고 그 다음에 명의자가 달라도 돼. 가족 등본상에 묶을 수 있는 사람이면 다 묶을 수가 있어. 이 결합제도는 내가 기본료 육만 구천 원짜리 온비디오 플러스를 사용할 경우 이제 가족들 엄마 아빠가 육만 구천 원짜리 온비디오를 사용할 경우 나는 오천오백 원, 우리 엄마 아빠는 기본료 이십오 퍼센트 각각 만 칠천이백오십 원씩 할인을 받을 수가 있어. 그럼 할인율이 엄청나겠지? 근데 여기에다가 선택약정까지 이십오 퍼센트까지 할인을 받게 된다면 거의 기본료로 오십 퍼센트, 무려 오십 퍼센트까지 할인 받을 수 있는 제도지. 요즘같이 파이브지 모델 요금제는 정말 비싸게 나오기 때문에 어, 이거는 결합을 해주면 정말 좋지. 어, 많게는 뭐 칠, 팔만 원 이상 할인 받을 수 있는 제도인데 이게 십이월 일일부터 이제 바뀌게 됐어. 십이월 일일부터는 가족 결합 구성원 중에 육만 구천 원짜리가 아닌 무조건 칠만 구천 원짜리 요금제를 써줘야지만 가족들 두 명이 이십오 퍼센트 할인을 받을 수 있는 거지. 만약 내가 육만 구천 원짜리 온비디오 플러스를 사용할 계획이었더라면 십이월 일일 이후에 요금제 칠만 구천 원짜리, 즉 파이브지 요금제 뭐 팔만 원짜리 요금제를 바꾸지 않, 않으면 이제 우리 엄마 아빠는 만 칠천이백오십 원씩을 할인 받을 수 없게 돼. 정리할게. 가족들이 이제 온비디오 플러스 요금제를 육만 구천 원짜리 가입할 경우 나는 오천오백 원, 우리 엄마 아빠는 만 칠천이백오십 원씩 할인을 받을 수가 있는데 십이월 일일부터는 이제 육만 구천 원짜리 요금제부터는 가입이 안 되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이제 우리는 파이브지 요금제를 가입을 하거나 아니면 이제 팔만 원짜리 이상 요금제를 가입을 해야 돼. 엘티이 요금제 중에는 프리미엄 요금제 한 팔만 구천 원짜리 요금제 변경을 하든지 파이브지 요금제 중에 팔만 원짜리 베이스 요금제를 가입을 해야지만 바로 할인을 받을 수가 있어. 자, 근데 여기서 문제가 되는 게 뭐냐? 이 정책이 나는 저번 달에 전달을 받았거든. 유월 달에 핸드폰을 가입할 사람이 십이월 일일 날 공시지원금을 받고 요금제를 바꿀 수가 있거든. 근데 요금제를 바꾸게 되면은 큰일이 발생이 되겠지. 그래서 이 점을 꼭 참고해서 총액 결합 프리미엄 할인에 대해서 꼭 참고하기 바랄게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 다음에 또 만나자고. 친구들 안녕.